지금 여기 오전동 동사무소 쪽에서 제가 지금 나와서 영상을 찍으려다가 평촌 가는데 이만 이천 호, 이만 이천사백 호인가? 예, 주길래 지금 바로 잡고 영상부터 찍고 있고요. 지금 리셋을 해놔서 지금 일 킬로미터 탔습니다. 풀에서 일 킬로미터 타고 지금 출발하는 겁니다. 오늘은 시속을 사십에서 오십 사이로 삐비비 그 알람 안 들어오는 정도의 속도로 제가 계속 울리지 않으면서 다닐 생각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연-, 전, 현실적인 속도에서 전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형님들께 보여드리고자 그렇게 영상을 찍게, 찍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시간이 아홉 시 반이고요. 첫 콜 요렇게 시작합니다. 네, 요거 이동해서 금방 다시 이제 평촌이니까 또 평촌 가서 다시 금방 카메라 다시 찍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지금 향촌 현대아파트 도착했고 그대로 평촌역으로 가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여기 향촌 현대는 어느 정도냐면 바로 앞에가 먹자골목 학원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신호 두 개 정도만 지나면 바로 평촌역이니까, 네, 평촌역으로 가서 완벽한 데에 가서 콜 한번 보겠습니다. 토요일이고 지금 시간이 그렇게 이르지 않아서 잽싸게 빨리빨리 타는 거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평촌역 가서 다시 카메라 켤게요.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지금 평촌역인데요. 열 시인데 콜이 아예 깔리지가 않습니다. 뭐 조금 떠도 뭐 사 킬로미터 내외에서 뜨고 막 이래서 가기 귀찮아서 좀 앉아 있고요. 일단 최대한, 음, 휠이 바뀌면 제가 원하는 컨셉 자체가 바뀝니다. 뭐냐, 컨셉 자체가 바뀐다는 게 일단 배터리가 조금 제가 타던 휠들에 비해 부족하고 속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장거리보다는 이 근거리에 있는 띵, 예, 띵용, 예, 근거리 안양 관내콜 혹은 안양 군포 의왕 과천 분당 수원 정도 가는 콜을 주력으로 노릴 거고요. 요렇게 해서 한번 형님들이 보통 요 요 이제 에어로를 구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장거리나 중장거리보다 정말 못 참는 가면 나가겠지만, 예, 웬만하면 요 근거리 삥콜을 위주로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속도는 오늘 사십에서 오십 정도, 이 정도 타면 키로수는 아까 출근할 때 리셋 해놨으니까 나중에 마감할 때 보여드릴 거예요. 어느 정도 탔는지. 네, 그렇게 해서 삥, 삥 위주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힐포입니다. 지금 여기 평촌역에서, 아, 평촌역이 아니죠, 호계동 쪽에서 손님이랑 이 점 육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예, 오전동 가는 거 만 육천 포인트인가? 예, 만 육천 포인트 떠서 요거 잡았고요. 최대한 저는 오늘 형님들을 위해서 삥 이 기체마다 이 업무 특성이 바뀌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얼른 가서 카메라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힐포입니다. 저 대리하면서 여기를 처음 와봤네요. 저희 집 근처네요. 저 거기 저기 오전동이라고, 저희 집에 가까운 오전동이 아니라 평촌 쪽에 가까운 오전동일 줄 알았는데 처음 와봤습니다. 일단은 지금 뭐 육 킬로미터 정도 탔네요. 삥만 타니까 확실히 저기인데, 아, 그리고 이거 발판이 제가 이제 오른쪽이랑 왼쪽이 이 높낮이가 틀린가 봐요. 사람마다 다 신체마다 발 이 사, 이 한쪽이 기-, 더 길고 한쪽이 더 짧고 한데 왼쪽이 조금 더 긴가 봐요. 그래서 왼쪽 발판 바깥으로 제 발이 빠져나갑니다. 리퍼킴 그 뭐 발판들은 크거든요. 커서 이제 발판이 새 나가는 일도 없고 그냥 안정적인데, 이거는 왼쪽으로 자꾸 빨 삐져나가서 이 왼쪽을 어떻게 좀 제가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발판이 작은 게 계속 걸려요. 그리고 주행할 때도 보면 음, 뭐, 이게, 이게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나? 자꾸 발판이 따라온다는 느낌을 받아서, 원래는 어플에서 이게 조절을 해야 되는데 어플에서 조절, 어플이 없어서 그게 안 되니까 이제 짜증나네요. 분명히 이거 그 리퍼킴 어플 보면 감도 조절이 있어요. 소프트가 빵, 하드가 백. 소프트일 때는 계속 발판 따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좀, 아, 하여튼 뭐 코너 돌 때나 이럴 때 이렇게 하는데 지금 뭐 코너도 세게 못 돌아요. 왜냐면 발판이 자꾸 따라와서 짜증나서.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소프트로 안 해놓고 타고 다녀서 그럴 수도 있지만 하드로 해놓고 다녀서. 근데 그 하드를 원하는데 지금도 제가 브레이크 내리막이거든요. 브레이크를 잡았는데 발판이 더 내려가요, 같이. 그러면 안 되거든요. 아, 일단은 또 주행해보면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휠포입니다. 지금 오는 동안 제가 여기 인덕원 쪽 그 저기 뭐야 배, 어, 농수산물, 안양 농수산물 쪽으로 해서 왔는데, 거기서 평촌역은 아니고 아까 저기 뭐 먹자골목 쪽 가는 게 만 사천사백 포에 떴었거든요. 형님들한테 삥 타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만 사천사백 포는 도저히 손이 안 가네요. <laughs> 뭐 운행해봐야 한 칠 분? 한 칠 분, 팔 분, 한 십 분 안짝이었을 것 같은데 도저히 손이 안 가서 이거 도저히 못 탔습니다. 아, 이제 마음 잡고 만 사천사백 포든 뭐든 열심히 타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제가 더 마음을 내려놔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마음 내려놓고 삥 한번 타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휠포입니다. 지금 여기 과천 갈현동에서 반대동, 이거 남한산성역 저기거든요. 남한산성역 갔다가 신원동 사만 구천육백 호 못 참습니다. 그냥 멀리 있어도 지금 사 점 몇 킬로, 사 킬로, 사 점 팔 킬로 정도 됐었는데 그냥 찍고 한 십 분 안내 드리고 최대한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것만 좌회전 하면 금방 가거든요. 요거 가서 이동해서 다시 카메라 켤게요. 어, 음주 단속 하시는 거 보이죠? 평, 인덕원에서 평촌 내려가서 음주 단속 합니다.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속도는 오십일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 지금 제가 오늘 말씀드렸듯이 사십에서 오십 사이로 가는 속도로 갑니다. 오십오에 알람 걸어 놨기 때문에 알람 속도 최대한 안 울리는 정도의 속도로 오늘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충분히 손님한테 지금 가는 시간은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을 것 같아요.
신호 위반 과속
음, 다 왔네요. 일 킬로미터 남았으면 한 저 세 번째 신, 요거 다음 다음 신호에서 좌회전하면 아우 거기일 것 같아서 가고 있습니다. 네. 어, 최대한 천천히 가야 되는데 이게 가다 보니까 또 속도가 알람이 울리게 되네요. 천천히 천천히 마음 내려놓고 천천히 가겠습니다. 할게요.
뒤에 계세요?
네, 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주차를 어떻게 이렇게 했지? 눈이 안 보였나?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일포입니다. 이제 지금 여기 서초폴에 종료했고, 여기서 저 형님, 아, 저 형님이란다. 저 손님이 알려주신 게 요 자전거 도로를 타고 양재까지 가라고 지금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바로 자전거 도로 타고 양재까지 가겠습니다. 일반 도로로 가도 돼요. 원래 제 휠이었으면 패튼이나 뭐 셔먼 링스나 뭐 다른 휠이었으면 그냥 갔을 건데요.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자전거 도로로 이용해서 안전하잖아요. 지금 뭐 속도도 제가 뭐 미쳤다고 뭐 사, 오십 지금 여기서 쏠 것도 아니고, 요거 따라서 양재까지 쭉 이동하겠습니다. 네, 좀 이따 양재 가서 다시 카메라 한번 켜겠습니다. 자, 형님들 보이세요? 자전거 도로 경로로 삼 점 삼 킬로미터 나오고요. 여차하면 양재역까지 한번 가볼까요? 삼 점 삼 킬로미터면 좀 가까운 듯한 느낌을 받아서, 자, 양재역까지 오 킬로미터. 양재 시민의 숲에서 올라와야 되네요. 어차피 양재 시민의 숲에서 올라와서 양재에서 없으면 양재까지 라이딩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자전거 도로로는 되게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가고 있습니다. 이 라이트가 조사각이 조금 제가 낮춰놨거든요. 저거 손님 사람들한테 지금 보이세요? 사람들한테 눈뽕을 줄까봐 제가 조금 바닥으로 쏘고 다녔던 편이에요. 살짝 올렸을 뿐인데 이 앞에가 다, 다 보이죠? 라이트가 굉장히 밝습니다. 루멘으로 따지면 어, 뭐 숫자로 지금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그 패튼, 아니 패튼 S, 셔먼, 링스 다 공용이거든요. 그거보다 제 눈에 보이는 건 확실하게 루멘 좀 이따가 검색 몇 루멘인지 확실하게 치, 수치를 첨부할게요. 하지만 제 눈에 보이는 건 패튼 S나 링스나 셔먼이 더 높은 루멘이더라도 이게 더 제 눈에는 훨씬 잘 보이고 환하게 보입니다. 일단은 또 가서 양재 시민숲 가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형님들 보이십니까? 요거 분당 판교역 가는 거, 판교역 가는 거, 판교역 가는 거거든요. 네, 요게 지금 어, 서초폴의 일 단지예요. 제가 오 단지에 내렸거든요. 그 근처라서 이만 포인트 주는 거면 생각보다 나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잡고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잡고 이동하기보다는 어차피 안 나갈 것 같아서 제가 조금 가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요거 금방이니까 요거 잡고 가서 다시 판교 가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힐포입니다.
삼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
결국에는 안 올라서 뭐야, 현금 만 육천 원을 받고 후불로 구천 원을 입금해주는 요런 시스템이네요.
회전 교차로에서
어, 결국에는 그냥 안 올라서 이렇게 잡았습니다. 현금 만 육천 원만 받겠습니다. 어쨌든 이만 포인트 남네요. 십일 분 운행인데 동판교인 것 같은데 일단 판교 쪽 가서 다시 한번 카메라 켜겠습니다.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우, 눈 간지러. 감사합니다. 제가 조심히 실을게요.
계산이 원래 이만 구천 원 빼고.
네네, 만 육천 원만 주시면 돼요.
예, 맞습니다.
네, 잠시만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힐포입니다. 지금 여기는 어디냐? 어, 판교역 옆에 유스페이스라고 그 큰 건물 하나 있죠? 그 옆에 보뜰마을 삼 단지입니다. 저는 뭐 어차피 저한테 남는 돈은 이만 포인트가 남는 거니까 십일 분 운행 형님들도 보셨죠? 십일 분 안 걸렸고 분당 내곡간 타고 오니까 뭐 한 칠, 팔 분? 예, 그거밖에 안 걸린 것 같고요. 여기서 저는 당연히 판교역으로 나갈 생각입니다. 네, 여기서 판교역으로 나가서 다시 한번 카메라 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최대한 이게 가다 보니까 이 자전거 도로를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게 돼요. 왜냐? 전비도 좀, 아, 이거 지금 같은 경우 저기 가서 유턴을 돌아야 되니까 굳이 쓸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이 자전거 도로로 가고 있는데 이, 이런 게 짜증나네요. 바로 그냥 이렇게 그냥, 에, 나뭇가지 때문에 그러니까 에이, 그냥 나와야겠다.
오버 안 하고 그냥 천천히 가겠습니다. 일단 판교역 가서 다시 한번 카메라 켤게요. 네, 형님들 힐포입니다. 지금 판교역 도착했고요. 건물들이 다 꺼져 있네요. 물이 열두 시 반인데 여기서 한 시까지만 지켜보다가 서현으로 갈지 그냥 여차하면 그냥 서현으로 갈지를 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서현까지 한 삼 킬로미터밖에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조금 고민하다가 음료수 한 잔 마시고 좀 고민 좀 하다가 서현으로 이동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힐포입니다. 지금 여기 판교역에서 개포동 가는 거 이만 포인트 잡았는데 지금 손님이 전화를 안 받으셔서 여기 어 바로 앞에 여기 무슨 술집 뭐야 저거 역전할매 그쪽에서 부르신 것 같은데 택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아 근데 손님이 전화를 안 받으셔서 네, 역전할매에서 부르신 건데 전화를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개포동 가면 개꿀이죠. 잠시만요. 제가 조금만.
나 이거 개, 개작지.
음,
이 정도만 해도 돼요?
네, 이렇게만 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네. 어, 잠시만요. 제 가방이랑 이것만 좀.
음, 좋아. 고마워. 나 술 먹을 때마다 불러줘서. 들어가. 어.
네, 감사합니다.
나가실 때 좀 복잡해가지고 저랑 같이 가시죠.
아, 아, 저 왔던 길로 그대로 나가면 됩니다.
아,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힐포입니다. 강남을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제일 끝입니다. 여기서 저기까지 언제 가나? 신사동까지 가면서 그냥 살살 콜 하나 뜨는 거 잡을까요? 너무 끝이라. 강남은 강남인데 이거 하, 이걸로 갈 수 있을까? 지금 이십이 점 오 킬로미터 탔네요. 뭐 모르겠네요. 일단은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강남까지. 아, 저 중심까지 이동해 볼게요. 네, 형님들 쭉 직진하고 있습니다. 아마 제 지금이 한 시 구 분이거든요. 제일 베스트로는 서울에서 서울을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새벽 한 세 시쯤 홍대나 이태원 쪽 떨어뜨린 다음에 복귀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제 마음처럼 그렇게 쉽게는 되지 않겠죠.
한번 일단은 <laughs> 아 모르겠어요. 일단 그렇게 목표는 세우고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휘파입니다. 지금 삼성동에서 어, 한남동 가는 거 몇 킬로야? 네, 손님이랑 거리 일 점 이 킬로미터, 여기서 만 육천, 만 칠천육백 호, 여기서 한남동 가는데 뭐 십 분 정도면 가겠죠. 삼성동에서 딱 선정릉역 쪽에서 출발하는 거라서 그렇게 얼마 안 걸릴 것 같은데요. 일단 한남동 가면 또 이태원 쪽이잖아요. 근데 이태원이 지금 한 시밖에, 한 시 반밖에 안 돼서 콜이 무르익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일단 한남동 가서 보긴 하겠지만 없으면 이제 삥이나 왔다 갔다 하고 뭐 이 복귀 이 휠로 갈 수 있는 최대한의 그런 거리를 가서 조금 이동해서 콜을 잡아보겠습니다. 너무 일찍 들어가는 것 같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네요. 일단 한남동인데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만 칠천 포는. 일단 이동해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네, 충분합니다, 사장님. 아이고, 잠시만요. 이거 헬멧이 안 들어가겠 예.
아니 아니 이거를 이렇게 하고 위에.
아, 네. 이렇게 하면.
예.
네네. 네. 금방 빼겠습니다. 아유. 네, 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휘파입니다. 지금 한남동을 가장한 뭐라고 해야 되나? 약수동? 옥수동? <laughs> 그 정도 되네요. 한남동은 한, 이게 동으로 한남동으로 들어가나 봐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 한남 오거리까지 거리가 좀 있긴 한데, 여기에 또 산, 지금 이 뭐라고 해야 되나, 산길? 그런 길에 지금 속해 있어서 좀 위험하거든요. 이쪽으로는 못 내려갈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저기서 신호에서 이렇게 좌회전해서 그렇게 가는 걸로 그렇게 해서 한번 한남 오거리까지, 한남, 한남동까지 가보겠습니다. 네, 좀 이따 한남동 가면서 카메라 다시 한번 켤게요. 아니다, 요 내리막길 가는 거 한번 또 형님들한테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경사가 그렇게 급하진 않네요. 급한 거 좀 찍고 싶었는데 일단 여기서 신호 기다려서 이렇게 좌회전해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휠포입니다. 지금 한 시 사십오 분 한남 오거리 바로 앞이거든요. 근데 콜이 무르익지 않았, 무르익지 않았습니다. 지금 저 앞에 빨간 신호가 한남 오거리인데 저 정도면 이태원에서 뜨는 콜들이 보여야 되는데 이태원에서는 콜이 거의 안 보인다고 봐야 되고요. 음, 뭐가 없네. 너무 빨리 들어왔어. 한 시 사십오 분 두 시면. 아, 일단은 그래도, 그래도 이태원이니까 이태원 쪽으로, 한남동 쪽으로 해서 이태원, 아니, 그 언덕배기 넘어서 한 이태원에서 카메라 켜고 대기 한번 타보겠습니다. 제, 제가 별로 없을 것 같다고 했는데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이태원 쪽에서 대기해 볼게요. 지금도 파주 가는 거 육만 원짜리 있었는데 제가 그냥 안 잡았거든요. 티맵으로. 사장도 이거 이만 삼천 원이면 갈만한 거거든요. 네, 일단은 좀 대기해 볼게요.